오늘은 맥추 감사 주일입니다. 맥추 감사 주일이란 문자 그대로 보리를 추수하는 감사절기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데요. 사실은 조금 더 정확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먼저 성경에 맥추절이 있는가? 물론입니다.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나와 있죠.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출애굽기 23장 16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 한 절에 보니까 두 개의 절기가 나와요. 하나는 맥추절, 또 하나는 수장절. 맥추절은 이제 봄 끝이죠. 봄에서 이제 여름으로 들어가는 이때에 가장 먼저 익은 열매. 사실은 보리가 아니라 밀인데요. 이 소맥이라고 일컫는 이 보리, 그 밀을 추수해서 하나님 앞에 올리는 첫 열매를 하나님 앞에 올리는 절기이고, 수장절이라고 하는 것은 가을에, 사실 수장절이란 표현보단 초막절, 장막절, 아마 그 말을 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초막절, 장막절, 수장절이 같은 절기예요. 가을에 모든 추수한 곡식을 거두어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절기, 가을 절기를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맥추절이라고 하는 용어가 또 다른 용어가 나옵니다. 우리 출애굽기 34장 22절 말씀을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칠칠절 곧 맥추의 초실절을 지키고 세말에는 수장절을 지키라. 아멘. 맥추의 초실절 해놓고 그 앞에 뭐라고 했냐면 칠칠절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칠칠절이 맥추절하고 같은 의미예요. 그리고 칠칠절에 또 다른 이름이 있죠. 77에 49, 그 다음 날 50일째 되는 날을 뭐라 그럽니까? 오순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 이 유대의 절기를 한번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유대의 절기의 첫 출발은 언제나 유월절이에요. 유대 달력으로 1월 14일인데 우리 달력으로 양력으로 치면 한 3월 정도 됩니다. 두 달 정도의 차이가 있는데요. 아무튼 이 유월절부터 시작돼요. 이 유월절부터 771, 77이라는 건 일주일이 7번 지나는 거죠. 그러니까 7주 후가 바로 오순절, 칠칠절이라고 하는 절기입니다. 1월부터 한 두 달 정도가 지난 후에 있겠죠. 근데 이 절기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바로 밀 이삭이 익었어요. 그래서 밀을 추수할 절기입니다. 그래서 그 오순절을 또 다른 표현으로 맥추절이라고 표현을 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칠칠절, 오순절, 맥추절이 사실은 다 똑같은 절기죠. 그래서 이것이 아주 중요한 절기입니다.
양력으로 치면 이 유월절, 우리는 유월절을 지키지 않죠. 유월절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셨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활절을 지키죠. 이 부활절 날짜가 보통 3월에서 4월 왔다 갔다 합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춘분, 추분이 있고 춘분이 있죠. 춘분이 지난 보름달, 만월, 보름달이 뜬 첫 번째 주일이 부활절이에요. 그래서 부활절 계산을 항상 그렇게 합니다. 춘분을 따져서 보름이 지나고 보름달이 뜬 첫 번째 주일. 그러니까 빠르면 3월 중순, 늦으면 4월 하순에도 걸립니다. 그로부터 그걸 기준으로 해서 50일, 7주 후가 오순절이에요. 그래서 요 두 절기는 똑같이 앞으로 갔다가 똑같이 뒤로 갔다가 왔다 갔다 할 수가 없어요. 그대로 똑같이 연동이 됩니다. 그런데 한국교회에서는 언제부터 시작됐는지 그 기원을 딱 말하기는 어렵지만 이 맥추절과 오순절을 분리를 했습니다. 왜? 오순절을 우리가 왜 지키죠? 오순절을 지키는 것이 아니죠. 오순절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성령께서 강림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 강림절로 지키는 거예요. 아주 중요한 절기죠. 그래서 부활절과 성령 강림절을 지키고, 그리고 이 오순절의 그 맥추절의 의미를 분리를 해서 7월 첫째 주에 맥추 감사절로 다시 구분해서 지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오순절, 그러니까 성령 강림절하고 맥추절하고 날짜가 굉장히 가까울 때도 있고 또 멀리 떨어질 때도 있습니다. 왜? 이 맥추감사절은 7월 첫째 주로 딱 못 박아서 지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초막절, 장막절도 그래요. 우리 개신교에서는 초막절 지키지 않습니다. 장막절 지키지 않습니다. 근데 그 의미는 우리가 지켜요. 그 의미가 뭐예요? 모든 추수한 곡식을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물로 드리는 그 절기가 어떤 절기예요? 추수감사절이죠. 이 추수감사절은 그래서 어떤 특정한 딱 날짜로 지키지 않습니다. 서양의 선교사님들이 우리 한국교회에 왔을 때 미국적 전통에 따라서 11월 셋째 주를 추수감사절로 지키기 시작했지만, 지키다 보니까 11월 셋째 주는 추수 다 끝나고 한참 지난 절기예요. 우리로 치면. 잘 안 맞는다. 그래서 날짜를 앞으로 당기기 시작했어요. 많은 교회들이 보면, 제가 있었던 교회 중에서 제일 빨리 추수감사절 지켰던 날짜가 10월 둘째 주에 지켰어요. 그 교회는 10월 둘째 주에 계속 지키더라고요. 어떤 교회는 10월 셋째 주, 10월 넷째 주, 11월 첫째 주, 뭐 우리 포항 지역도 한번 찾아보면요, 추수감사절 날짜가 왔다 갔다 다 할 겁니다. 근데 우리 교회는 전통적으로, 많은 교회들이 아직까지 전통적으로 11월 셋째 주를 지키기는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지키는 세 가지 아주 중요한 절기의 유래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 7월 첫째 주를 맞이하면서 맥추감사절을 지키는데, 이것은 오순절, 칠칠절과 함께 성경에서 기록되어 있지만 우리 개신교, 특히 한국교회에서는 이것을 구분해서 감사의 의미로 지킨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맥추감사절의 유래에 대해서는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좀 드렸고요. 그 의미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맥추감사절을 왜 지켜야 되느냐? 그 의미가 뭐냐? 세 가지 정도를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맥추감사절은 과정에 대한 감사를 고백하는 절기입니다. 과정에 대한 감사. 다시 말해서 이제 7월 첫째 주는 한 해의 절반, 반환점을 딱 도는 그런 시점입니다. 여기까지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남은 하반기도 하나님 손에 의탁합니다 라고 하는 그 감사의 절기예요. 아직 결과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연말이 돼야 곡식이 다, 나머지 곡식들이 다 익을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은 아직 몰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과정, 열심히 지금 우리가 일하고 있는 이 과정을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하는 절기라는 것이죠. 여러분, 학생들이라면 결과가 나와야 되잖아요. 합격이라고 하는 결과가 나와야 와, 감사하다, 합격했다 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 예물을 드릴 텐데 아직 아니에요. 지금 굉장히 힘들어할 수도 있어요. 공부하는 지금 과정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한 거예요. 뭐가 감사해요? 공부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미래를 꿈꿀 수 있어서 감사하고, 다시 새롭게 도전할 수 있어서 감사한 거예요. 결과는 아직 몰라요. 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겠죠. 그러나 내가 지금 현재 열심히 공부할 수 있다고 하는 이 자체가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이 과정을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절기가 이 절기라는 것입니다. 사업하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아직 결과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아직 돈을 많이 벌지 않았어요. 어쩌면 지금 손해보는 단계일지도 몰라요. 돈이 많이 들어가는 수도 있습니다. 이 사업이 잘 될지 어떻게 될지 알지 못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그래도 사업가로서 일할 수 있도록 이런 일들을 내가 꿈꿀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과정을 감사하면서 드리는 절기가 바로 이 맥추 감사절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이루어서 감사만이 진짜 감사가 아니에요. 무엇을 성취해서만 그것만이 감사가 아닙니다. 시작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이 일을 내가 해낼 수 있어서 감사하고, 또 새로운 일들을 도전할 수 있어서 감사한 것입니다. 결과만 보지 말고 과정을 볼 수 있는 눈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폴 마이어라고 하는 유명한 동기부여 학자가 있습니다. 그가 성공 시크릿이라고 하는 책을 썼는데요. 이 책에서 이런 말을 썼습니다. 행복이란 결과가 주는 만족이 아니라 어떤 일을 성취해가는 모든 과정에서 느끼는 감정이다. 과정이 행복한 사람은 결과에서 자유롭다. 그러나 과정이 행복하지 않은 사람은 원하는 결과가 주어져도 결코 행복을 느끼지 못한다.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일까요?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결과 때문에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결과만 바라보고 좋은 결과가 있으면 아, 행복해. 결과가 좋지 않으면 아, 불행해. 그렇게 사는 것이 행복의 진짜 의미가 아니라는 거예요. 결과와 관계없이 지금 내가 해 나가고 있는 이 과정 속에서 행복을 느끼는 것이 진정한 행복이라는 것이죠. 그 과정 속에서 행복을 느끼는 자는 결과로부터 자유롭다는 거예요. 혹시 결과가 좋지 않더라도 괜찮아. 왜? 이 과정 속에서 나는 이미 충분히 행복했어. 결과까지 좋았으면 더 좋았겠지만 혹시 결과가 좋지 않았더라도 괜찮아. 나는 이미 충분히 감사해 라고 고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너무 결과에 집착하다 보면 오히려 좋은 결과가 딱 났는데 마음이 허탈할 수도 있어요. 내가 이런 결과 때문에 지금까지 이렇게 고생했나? 이걸 성취해놓고 보니까 이거 별거 아니네. 이거 아무것도 아니네. 내 인생은 뭐지? 내가 지금까지 힘들게 싸웠던 건 뭐지? 오히려 그 결과를 보고 만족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맥추 감사절의 의미예요. 예전에 목회 큰 성공을 거두신 목사님을 모셔다가 신학교 시절에 목사님하고 이렇게 세미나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목사님께서 힘들고 어려웠던 시절, 그러면서 이렇게 저렇게 또 어려운 고비들을 넘기고 이제 은퇴하시면서 목회를 잘 하신 이야기들을 학생들에게 들려주셨어요. 강의가 끝나고 이제 질의응답 시간이 있었습니다. 한 친구가 이런 질문을 했어요. 목사님, 큰 교회를 이루셨는데 얼마나 행복하시겠어요? 언제 제일 기쁘셨어요? 지금인가요? 하고 농담 비슷하게 이야기를 했더니 그 목사님 하시는 말씀이, 모두가 당연히 지금이 제일 행복하지, 내가 이렇게 큰 교회를 또 건축을 하고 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 목회를 잘 마칠 수 있어서 행복하지라고 말씀하실 걸로 기대했는데 그게 아니에요. 하시는 말씀은 개척교회 때가 제일 행복했던 것 같아요. 한 영혼 한 영혼 찾아가서 문을 두들리고 때로는 문전박대를 당하고 알지도 못하는 사람 울면서 찾아와서 목사님이시죠? 그러면서 우리 부모님이 돌아가셨는데 장례를 치러주세요. 염을 해주세요. 모르는 사람 그 시체를 닦으면서 염을 해주고 그 정성에 그들의 마음이 녹아서 그들이 교회로 나오고, 우리도 신학교 때 염하는 거 한 시간 배웠어요. 근데 배우면서도 뭐 지금 장의사가 다 있는데 뭐 지금 이런 거 우리가 뭐 배워서 뭐 하나 할 정도로 아마 지금 신학생들은 안 배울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우리보다 한 세대 위에 어르신들은 그거 다 그거 하셨거든요. 교회가 목회자들이. 성전이 예배당이 작아서 교인들은 막 몰려오는데 앉을 자리가 없어서 강대상 앞에까지 와서 앉고 또 문을 열고 뒤에 서서 말씀을 듣고 했던, 지금은 큰 성전이어서 에어컨도 빵빵하고 잘 나와서 널찍널찍하게 앉아서 예배를 드리지만, 그러나 돌이켜보면 그때 당시 그렇게 목회하면서 눈물로 기도했던 그 시절이 나에게 제일 행복했던 시절인 것 같아요 라고 대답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과정의 소중함을 우리에게 알려주신 거예요. 결과도 물론 중요합니다만 그 결과가 있기까지 하루하루 눈물로 흘렸던 그 하루하루의 삶이 그 목사님의 마음속에는 얼마나 큰 그것이 행복감으로 다가왔는지 모른다는 것이죠. 고은 시인께서 이런 짧은 시를 쓰셨어요. 제목이 그 꽃입니다. 그 꽃. 내려갈 때 보았네, 올라갈 때 보지 못한 그 꽃. 네, 아주 이게 짧은 시예요. 올라갈 때 왜 못 봤을까요? 그 꽃을. 왜 올라갈 때 못 봤어요? 목표물만 생각하면서 갔냐고. 딴 데 신경 쓸 겨를이 없어요. 열심히 그냥 앞을 향해서 가니까 뭐가 옆에 있는지 몰라요. 근데 내려올 때 보니까 야, 여기 이런 꽃이 있었어? 여기 이런 나무가 있었어? 야, 이런 아름다운 풍경이 있었구나. 왜 못 봤을까? 그것을 이렇게 두 행으로 쓴 시입니다. 여러분, 맥추 감사절은 잠시 일상을 멈추고 주위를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많은 아름다운 꽃들이 있어요. 꽃과 나무와 그 수많은 아름다운 장면들을 돌아보면서 지금 내가 이 자리에 있음을, 지금 내가 열심히 하루하루 애쓰고 있음을 감사하라는 절기인 것입니다. 이 모습 이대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라는 거예요. 어떤 결과가 주어질지 몰라요. 그러나 그 결과에 관계없이 이 모습 이대로 우리 주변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맥추감사절의 의미는 하프타임의 의미가 있습니다. 하프타임. 여러분, 하프타임 뭐죠? 운동 경기에서 중간에 쉬는 시간을 말합니다.
전반전을 아무리 잘 뛰어서 이기고 있다 그래도 후반전에 못 뛰면 그 경기에서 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후반전이 중요합니다. 전반전 지고 있더라도 하프타임에서 작전을 다시 잘 짜면 후반전에 이기면 이길 수 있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프타임의 의미인 것입니다. 모든 스포츠에는 전반전이 있고 후반전이 있어요. 뒤로 갈수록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축구에서도 마지막 그 5분이 얼마나 중요해요. 마지막 5분에 한 골을 넣을 수도 있고 먹을 수도 있고 그때 경기가 뒤집혀지기도 합니다. 야구도 마찬가지죠. 야구에서 9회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마지막 회까지 9회 투아웃 마지막 하나까지 잘 막아야 경기가 끝나는 거죠. 농구는 더 하는 것 같아요. 농구는 마지막 버저비터라고 아시죠? 공이 쫙 울리기 그 순간에 탁 던져서 그게 이제 마지막에 3점 탁 들어가면 경기가 역전될 수도 있는 거죠. 이 하프타임이라고 하는 것은 인생의 후반전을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인생의 전반전을 혹시 잘 못 살았다 할지라도 괜찮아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 다시 정신 차려서 인생의 후반전을 잘 준비하면 됩니다. 뭐가 잘못됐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을 수정해야 되는지 자기 자신을 다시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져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모세는 인생의 전반전을 실패했던 사람이에요. 80세 될 때까지 그냥 동네에 양치는 할아버지에 불과했습니다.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고 자기 자신조차 자기 인생에 대해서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들어서 그의 인생의 후반전은 위대한 하나님의 지도자, 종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럼 바울도 마찬가지예요. 바울이 사울이었던 시절 있죠. 그는 세상적으로 잘 나갔습니다. 모든 사람이 그를 주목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악한 자였어요. 하나님께서 그를 변화시켰어요. 사울이 바울이 되었습니다. 사울은 큰 자였고 나는 큰 사람이 되겠다. 근데 주님을 만나고 나서 자기가 이름을 바꿨습니다. 바울로. 바울은 작은 자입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죄인입니다. 작은 자입니다. 사람들은 그의 인생을 주목하지 않았지만 여러분, 바울은 인류 역사상 가장 아름다운 인생을 살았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의 삶이었던 것이죠. 우리 인생의 후반전, 우리의 전략을 바꾸어야 합니다. 하프타임 임팩트라고 하는 책의 저자 박호근 목사님은 우리가 하프타임에 생각해야 될 세 가지 질문을 던져 주었습니다. 첫 번째는 인생을 살면서 내가 놓치고 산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살면서 여러분 놓치고 산 거, 삶에 쫓겨서 잃어버리고 있었던 것이 무엇인지를 잘 생각해라. 두 번째는 내가 정말로 갈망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라는 거예요. 내가 정말로 하고 싶은 일이 있었는데 쫓기듯 살다 보니까 그걸 놓치고 있었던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라는 거예요. 세 번째는 나는 무엇에 최고의 가치를 두는가, 내 인생의 최고의 가치가 무엇인가를 생각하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는 세 가지의 조언을 합니다. 첫째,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 빨리 도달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누가 누가 빨리 가나 하나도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죠. 빨리 도착했는데 잘못 가면 어떻게 하겠어요? 엉뚱한 데 도착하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 늦게 가더라도 제대로 도착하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인생은 전반전보다 후반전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인생의 후반전, 등산도요, 오를 때는 다 열심히 오릅니다. 근데 내려갈 때, 하산할 때 다 사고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지막 착륙할 때, 마지막 내려올 때 잘 내려와야 승리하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세 번째 조언은 은퇴란 retire라는 것입니다. Retire. 자동차가 타이어를 다시 바꾸는 거예요. Retire라고 하는 것은 자동차 바퀴를 새로운 것으로 갈아 끼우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나 은퇴했어. 그러니 이제 내 인생 끝났어. 죽을 날만 기다릴래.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나 은퇴했어. 새로운 바퀴로 갈아 끼우고 새로운 인생을 살 거야. 이제부터는 내가 더 아름다운 인생, 내가 꿈꾸던 인생을 살 거야 라고 새로운 일을 도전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하프타임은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는 시간이요, 미래를 바라보는 시간이요, 내 새 마음을 새롭게 다지는 시간인 것입니다. 여러분, 맥추감사절은 바로 그런 절기예요. 한 해의 절반을 보내면서 남은 한 해를 생각하지만 동시에 남은 내 인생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열심히 잘 살아왔어요. 그러나 내가 잃어버렸던 것은 무엇인가, 놓치고 있었던 것은 무엇인가, 다시 한번 우리가 작전을 다시 짜고 내 인생 아름답게 마무리하고 주님께서 우리를 맞이해 주는 그날을 기대하며 새로운 삶을 살도록 다짐하는 것이 바로 이 절기인 것입니다. 하프타임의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맥추감사절의 의미는 이웃과 함께 그 은혜를 나누는 절기라는 것입니다. 신명기 16장 10절에서 11절 말씀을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이 말씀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너가 칠칠절을 지키지만 너 혼자 지켜서 되는 것이 아니라 너의 가족과 그리고 너의 노비와 그리고 성중에 있는 가난한 자들, 소외된 자들, 돌봄이 필요한 자들, 구약의 표현으로 하면 객과 고아와 과부들, 누가 챙겨주지 않으면 스스로 먹을 것을 얻을 수 없는 그들과 함께 이 절기를 지키라는 것입니다. 맥추감사절은 우리만 기뻐하면서 끝나는 절기가 아니고 우리의 소외된 이웃들을 돌보는 절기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여기에 기독교 정신의 핵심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기독교 정신의 핵심은 뭐죠? 이웃 사랑의 정신입니다. 우리가 이웃 사랑의 정신을 잃어버리면 우리는 반쪽만 남는 거죠. 부활절은 이 부활의 기쁨을 함께 같이 나누는 것이고, 맥추절은 맥추의 기쁨을 함께 같이 이웃과 나누는 것이요, 추수감사절은 또 풍성한 그 열매를 함께 이웃들에게 나누는 절기가 바로 이 절기인 것입니다. 나눔과 공유라고 하는 것은 이 시대의 아주 중요한 화두예요. 지금 이 시대의 아주 키워드가 뭐냐? 나눔 그리고 공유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끼리 우리만 바라봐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함께 이웃과 함께 더불어 살아간다는 생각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교회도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설날과 추석, 명절 때마다 쌀 나눔을 합니다. 우리 교우들이 함께 같이 마음을 모아서 이웃들과 그 쌀을 나누고, 5월이면 삼계탕, 어르신들 삼계탕을 대접하고, 또 추수감사절에는 우리 모아준 그 과일을 가지고 경로당과 또 떡과 과일을 경로당의 어르신들과 나누고, 겨울이면 우리가 연탄 나눔을 하고 빨간 양말을 통해서 또 이웃들과 나누고, 여러 가지 사역들을 우리가 생각해내고 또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 도와주셔서 많은 일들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멈추면 안 돼요. 더 해야 됩니다. 더 많은 것을 해야 돼요. 나눔이 이 시대에 아주 중요한 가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의 관점에서 교회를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저 교회를 평가할 때, 저 교회를 바라보면서 무슨 생각을 할까요? 저 교회가 얼마나 잘 모이는가? 그들은 하나도 관심이 없어요.
그렇죠? 교회 바깥에 있는 분들이 저 교회가 몇 명 모이냐, 얼마나 잘 모이느냐, 뭐가 관심이 있겠어요? 얼마나 뜨겁게 기도하느냐, 그것도 관심이 없어요. 얼마나 성경 공부를 열심히 하느냐, 더더군다나 관심이 없습니다. 교회 바깥에 있는 분들이 교회를 볼 때 관심 있게 보는 것은 저 교회가 얼마나 베푸는 교회인가, 이웃을 얼마나 돌보는 교회인가, 그것에 관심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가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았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았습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만이 아니라 교회 바깥에 있는 분들에게도 칭송을 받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초대교회는 나눔의 공동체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매일 구제가 있었어요. 매일매일 구제하는 사역이 그 교회 안에 있었다는 것이에요. 그랬기 때문에 바깥에 있는 사람도 저 교회를 내가 예수님을 믿던 안 믿던 교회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생각들을 가지고 교회로 모여들게 되었던 것입니다. 지금까지 한국교회가 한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NGO, 수많은 NGO 단체들이 있어요. 여러 가지 그 NGO 단체의 처음 기원이 다 기독교 신앙에서부터 출발한 거예요. 그 목사님이나 또는 어떤 장로님이나 어떤 성도님들이 그 생각을 가지고 시작한 것이 다 NGO의 대부분의 출발입니다. YMCA, YWCA 대표적인 기독교 기관이죠. 월드비전, 컴패션, 기아대책, 해비타트 운동, 홀트 아동복지, 굿네이버스, 기윤실, 사랑의 장기기증운동, 가나안 농군학교, 뭐 이 외에도 많은, 제가 유명한 것들만 지금 이야기했는데 이외에 유명하지 않은, 저도 처음 들어보는 다 기독교 신앙에서 바탕이 돼서 시작된 여러 가지 단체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기독교의 정신이에요. 지금 전도가 쉽지 않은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 그럽니다. 맞아요. 전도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섬김과 구제는, 이 사역은 오늘날 우리에게 더 중요한 사역이 되었던 것입니다. 맥추절을 보내면서 우리가 기회가 있을 때마다 섬기고 나누는 일에 우리 마음을 열어야 할 것입니다. 맥추감사절, 이 세 가지의 의미를 여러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과정에 대해서 감사하고, 결과가 어떻든지 간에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있다고 하는 것, 내가 이 일을 시작할 수 있다고 하는 것, 내가 이 일을 도전할 수 있다고 하는 것에 감사하고 하프타임의 지혜를 얻어야 합니다. 잠시 멈춰서서 내 인생의 마지막을 보면서 마지막에 어떤 모습으로 우리의 삶을 멈출 것인가를 기억하는 지혜, 그리고 나 혼자만이 아니라 우리 이웃을 돌아볼 수 있는 선한 마음을 갖는 이 맥추 감사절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맥추절의 은혜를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살아왔던 또 노력했었던, 그러나 그 결과에 집착하기보다는 과정에 대한 감사를 잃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또한 하프타임의 지혜를 얻게 하여 주옵시고, 이웃과 함께 그 은혜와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